예, 오늘 일부 예배 저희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아멘. 예, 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터널 뒤에 반드시 빛이 나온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아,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틀 전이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성도님들 어떻게 크리스마스 기쁘고 복되게 보내셨습니까? 예, 어, 그런데 크리스마스 이후의 생활이 정말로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성탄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대림절 기간을 기다릴 때 얼마나 하나님의 이 사랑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고 저희들이 왔었습니까? 그런데 진짜는 지금부터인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내년 이천이십일 년 성탄절까지를 대림절에게 주셨던 우리의 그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또 바라고 원하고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그런 사람들이 정말로 복된 자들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은, 아, 아, 본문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먼저 질문 드릴게요. 요한계시록 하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네, 요한계시록 하면요, 다들 좀 부담스럽다, 어렵다라는 그런 인상을 가지실 것 같아요. 아, 정말로 요한계시록은 쉽지 않은 책임에는 분명합니다. 어려운 수수께끼와 난해한 상징들의 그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요. 또 어떤 이야기들은 종말적인 이야기, 뭐 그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또 우리가 많이 들었던 뭐 육육육 짐승의 숫자, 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많이 어렵고 쉽지가 않습니다. 마치 판타지 소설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평신도들인 우리들이 개인 성경 공부를 통해서 이 요한계시록을 정말로 이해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의문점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아, 요한계시록은 함부로 읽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종교개혁의 중심에 있었던 기독교 강요를 썼던 존 칼빈이 성경을 주석을 해서 주해를 했습니다. 그는 육십다섯 권의 성경의 책들을요 다 주해를 했는데 그가 한 권을 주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 책이 무슨 책입니까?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어, 너무 이 존 칼빈 같은 사람에게도 이 책은 어렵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어, 이 정도이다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가운데 요한계시록만은 잘 읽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읽으려고 하지 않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요? 굉장히 많이 어, 속상하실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예를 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부모님이 굉장히 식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맛있게 정성껏 요리를 만듭니다. 재료 하나하나를 선택할 때부터 영양가 있게 밸런스를 다 맞춰서 요리를 이렇게 냅니다. 그런데 이 자녀들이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먹는 거예요. 맛있는 것만, 평소에 맛있는 것만 이렇게 먹습니다. 편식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럴 때 어머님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속상하시죠? 예, 하나님도 어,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의 모든 성경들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이 책들이 하나라도 너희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이 없다. 골고루 잘 읽고 이 책들 가운데 있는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한계시록만은 딱 빼고 안 읽는다고 하면 하나님 마음이 굉장히 아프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하나님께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고자 하는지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해보고 싶습니다. 뭐 문자 하나하나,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숫자들 하나하나 그렇게 상징적으로 푸는 그 시간이 아니라 이 요한계시록 전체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그 당시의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올해 마지막을요, 이 요한계시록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올 한 해를 뒤돌아보면요, 저희들이 경험했었던 많은 이 상황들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되었을 때 그 당시의 상황과 약 이천 년 전에 일 세기 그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당했던 그 상황과 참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의 기억에 남는 가장 큰 사건은 어떤 사건인가요? 예, 다들 똑같이 생각을 하실 겁니다. 매년 연말에 뭐 이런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어, 키워드 이런 것들을 막 조사를 하는데요. 올해는 모든 조사하는 기관들의 그 결과가 다 똑같았습니다. 예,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올해 키워드였고 올해의 가장 큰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저도 정말로 가감없이 코로나라고 하는 말을 올해만 해도 수만 번은 들은 것 같아요. 올해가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끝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영향으로 사회 시스템 전체가 완전히 다 뒤바뀌었죠. 사회 전체가 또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분위기들이 개인적으로도 다 연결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실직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영업하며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 매출이 급감해서 장사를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지금 당장은 나는 코로나에 영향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 코로나의 부정적인 영향들이 우리들에게 또 들어닥칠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올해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몸이 또 힘들어지고요. 또 우리의 정신이 힘들어지고 또 우리의 감정들도 메말라지고 사, 사람들과의 사회 관계들도 굉장히 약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우리의 영성들까지도 맞물려서 약해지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험을 했습니다. 코로나의 이 시대, 올해를 한마디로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흑암같이 어둡고 침울한 동굴과 같은 그런 한 해이지 않았나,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약 이천 년 전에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의 상황도요, 그 교회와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그 시대는 어둡고 침울한 동굴과도 같은 그런 시대였습니다. 당시 로마가 기독교를 대대적으로 핍박하고 박해합니다. 교회를 박해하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었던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지금 유배되어 있었던 상황이고요. 어, 그리스도인들은 짐승의 가죽을 입고 원형 경기장 콜로세움 같은 곳에서 맹수의 밥이 되곤 했습니다. 또 로마 시대의 대형 화재의 주범으로 몰려서 많은 로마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고 또 그들을 핍박하고 박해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그 시대가 정말로 빛을 찾을래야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깜깜한 동굴과도 같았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죽음을 걱정해야 되고 지금 당장 내 입에 풀칠하기가 힘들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하는 게 바로 절망과 공포, 이런 위기들이 엄습을 했었고요. 고난과 고통, 이 아픔, 이런 사망의 분위기들이 그들을 주위에 늘 맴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시고 우리들을 위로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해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보내고 그 성도들을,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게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목적이 여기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동굴과도 같은 이 어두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은 희망을 주고 싶으셨고 소망을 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우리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격려하고 싶었고 위로하고 싶으셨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읽을 때 마지막 날이 언제고 또 어떤 상징이 맞는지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막 이런 부분의 포인트를 두기보다는 어, 정말로 이 책이 읽혀지는 성도들에게 현실의 삶에서 어떤 위로와 결단과 또 순종의 겉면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런 부분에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요, 시각적인 효과를 극대화한 성경입니다. 이 계시록들의 글들을 읽어보면 마치 한편의 블록버스터 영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요, 크게 이 두 가지의 큰 장면이 그 베이스로 쭉 깔리고 있습니다. 하나는 고난이라고 하는 장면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승리라고 하는 장면입니다. 고난과 이 승리라고 하는 두 장면이 중간중간에 막 교차되면서 계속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마지막은 승리의 장면으로 이 요한계시록이 끝나게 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교회와 성도들에게 아무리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마지막은 승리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회에게 그 마지막은 승리의 장면으로 이 큰 영화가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아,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축소판이고요. 또 오늘 또 본문, 우리가 살펴볼 본문 십일 장도 이런 요한계시록의 구조의 작은 축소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곱 개의 봉인이 풀리고 또 일곱 개의 나팔이 불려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나옵니다. 잠시 계시록 십일 장의 내용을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 두 명의 증인이 등장을 하는데 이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권능을 받고 이 하나님의 권능 아래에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언을 합니다. 어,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이 두 명의 증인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두 개의 큰 장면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장면은 우리 성도들에게 입장, 입장에서는요, 승리라고 하는 그 장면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 승리라고 하는 장면이 쭉 베이스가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장면이 바뀌는 거예요. 어, 십일 장 칠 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칠 절에 보시면 이 두 증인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 무저갱의 짐승들이 등장을 하면서 이 두 증인과 맞서 싸우고 그들이 그 이 악한 자들이 이 두 증인을 물리칩니다. 이깁니다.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칠 절입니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 정, 증언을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예. 어, 이 장면은 두 개의 장면을 기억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 장면은 성도에게 있어서 고난이라고 하는 장면입니다. 고난을 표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방금은 승리였는데 방금은 또 고난입니다. 그런데 고난으로 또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두 증인에게, 죽었던 이 두 증인에게 성령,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더니 그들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인데요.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예, 이 두 증인이 부활하게 되고 이를 목격한 많은 이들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장면입니까? 승리의 장면입니다. 이런 배경 가운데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집니다. 이 일곱 번째 나팔에 울려지는 그 내용이요, 방금 우리가 승리의 장면을 봤는데 이 승리의 장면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에 속하여 지고요, 예수님의 통치를 영원토록 받는 승리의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오늘 본문이죠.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예. 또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있었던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요한계시록 십일 장의 이 모습을 우리가 봤는데요. 처음에는 승리가 승리의 장면, 그런데 이제 또 고난의 장면이 나오더니 그런데 또 마지막은 승리의 장면으로 요한계시록 십일 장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이런 말씀을 초대교회 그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의 성도들이 들었을 때 그들은요, 분명히 말씀으로부터 격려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내 삶이 당장은 고통스럽고 힘들다 하더라도 아, 마지막에는 우리가 결국은 승리로 끝나는 거구나, 이런 마음을 통해서 넉넉히 그들은요, 소망과 희망으로 그들의 고난을, 고통을 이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오늘날의 우리, 우리들의 삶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성도의 삶에도 두 가지 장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고난의 장면이고 또 다른 하나는 승리의 장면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믿어서 예수님 따라, 따라 살, 살아간다면요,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현실적인 삶, 아, 이 삶이 항상 장밋빛 같은 그런 꽃길만 가는 듯한 그런 승리의 삶이 될까요? 아, 이렇게만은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섬기고 살아간다면요, 오히려 우리 삶 가운데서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직면하게 됩니다. 마치 그 어려움이 깜깜한 동굴과도 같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섬긴다면요, 오히려 이런 현실의 고난 같은 삶은요, 필연적으로 또 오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 하나님 잘 믿고 예수님 잘 믿는다면요, 항상 승리하는 듯한 내 삶이 잘 되는 그런 꽃길만 가는 듯한 그런 상황은 아닐 것입니다. 아, 그런데요, 성도들은 이 사실을 확신해야 됩니다. 고난이 끝이 아니다. 고난은 과정이라는 겁니다. 이 과정이 길고 어둡고 힘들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어 있다. 이 믿음의 확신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메시지고 신구약 육십육 권의 일관된 메시지입니다. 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사건, 예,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몸소 죽어주신 그 사건, 예수님께서 진짜 실제로 죽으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죽음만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죽음을 그 자체로만 생각해 본다면요, 이것은 정말 고난과 같은 그런 장면일 것입니다. 죽음. 죽음하면 어, 나는 그런 냄새들 있잖아요. 절망의 냄새, 실패의 냄새, 좌절의 냄새, 괴로움의 냄새, 고난의 그런 냄새. 정말 어두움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충분히 고난 가운데서 낙담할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요, 이 고난의 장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사건은요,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물리치시고 어둠을 물리치시면서 그 깜깜한 동굴 같은 상황에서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 기쁨의 환희에 또 감사와 감격의 승리의 그런 최고의 우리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로 승리하셨습니다. 어, 이 신앙을요, 초대교회 많은 사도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이 신앙을 가지고 이 신앙을 고백하고 이 신앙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이 부활의 신앙, 승리의 신앙이 우리 기독교에 없다면 우리 기독교는 세워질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교회, 기독교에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에는 생명이 없다라고까지 바울이 직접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찾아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입니다.
예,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예, 우리 기독교의 강점은 부활신앙, 다른 말로 승리의 신앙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 시간에 정말로 깜깜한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그런 인생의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그것이 뭐 코로나든 뭐 어떤 영적인 문제이든 육체의 질고의 문제이든 또는 경제적인 문제이든 이 상황 자체가 정말로 깜깜한 고난의 동굴과도 같이 느껴지는 그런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마저 어쩔 때는 정말로 계신가 같은 그런 침묵 속에 흔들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 계세요? 혹시 그런 분들 계시다면요, 승리의 신앙, 부활의 신앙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고난은요, 과정입니다. 결국에는 승리합니다. 이 믿음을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마지막이 진짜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처음도 중요하고 그 과정도 중요하지요. 그렇지만 진짜 진짜 중요한 것은 그 마지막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을 잘해야 정말로 잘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올해 마지막에 서 있습니다. 올 한 해 많이 힘들었죠. 어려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정말로 끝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동굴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를 지나면서 겪어왔던 이 삶은요, 동굴이 아닙니다. 동굴은요, 가도 가도 마지막에 끝없이 어둠만이 나오죠. 출구가 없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은요, 이 어둠은 터널과도 같은 그런 어둠입니다. 터널은 그 마지막에 출구가 있습니다. 그 마지막까지 가면요, 반드시 빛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마지막은 승리이고 빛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잖아요. 어, 세계에서 제일 긴 터널이 스위스 알프스, 알프스 산맥을 통과하는 고트하르트 바시스라고 하는 터널입니다. 좀 이름이 어렵습니다. 고트하르트 바시스라고 하는 터널인데요. 이 터널의 길이가 얼마나 될까요? 예, 장장 오십칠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터널의 길이죠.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이 오십칠 킬로미터나 되는 터널이라도 반드시 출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터널을 지날 때 필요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지만 결국은 출구가 나온다라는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터널의 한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입구쯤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언제 이 터널이 끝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터널이 길어도 그 끝에는 빛이 있고 승리가 온다는 사실을 알기에 우리는 오늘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말씀 하나를 읽고 어, 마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결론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또 이게 신구약 육십육 권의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우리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궁극적인 그 마지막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를 해주시더라고요. 길고 그동안 길고 긴 어두움에서 많이 힘들었지. 많이 눈물도 흘렸지. 이제는 괜찮다. 이제는 끝났다. 끝이다. 내가 네 눈물을 닦아줄게. 이제는 승리의 기쁨만 누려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같이 우리 성도님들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마지막을 이렇게 승리의 신앙으로 담금질하시고 또 주님께 크게 위로받으시고 내년을 맞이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뒤돌아보니 올 한 해 참 감사했지만 또 참 힘들기도 했습니다. 어두운 동굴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소망과 희망을 주셔서 인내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 어둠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임을, 터널임을 다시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인내하고 믿음으로 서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주시옵소서. 그 마지막에 승리하며 기뻐 찬양하는 우리들 되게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